안녕하세요. 유니하우스 하늘입니다. 너무 하늘을 바라보고 있자니 아까워서 제가 이렇게 동영상 앞부분에 붙여봅니다. 아, 너무 아름답고 마음이 정화되는 기분이에요. 이런 하늘을 바라보는 이 시간 저는 너무 행복합니다. 오늘 제가 바위솔을 하나 어, 부, 이게 부분적으로 비어있는 곳을 채워주려고 합니다. 그래서 그 아이 보여주기 전에 이런 이쁜 하늘을 한번 보여드려요. 너무 아름답죠? 안녕하세요. 다육테라스입니다. 오늘은 어, 얘 이름은 잘 몰라요. 거미줄 바위솔인지 하여튼 바위솔인데 이 아이를 어, 여기가 공간이 너무 비어서 어, 제가 어, 여기서 따서 여기다 심어 보려고 해요. 그래서 한번 얘네들을 번식을 한번 시켜 보려고 하는데요. 얘는 오빠가 몸이 안 좋아 가지고 어, 얘를 줬어요. 그래서 이 아이들을 키운, 키웠는데, 아, 잘 얘네들을 못 키우겠더라고요, 제가. 그래서 처음에는 그냥 방치해 두고 이 아이들을 키웠는데, 어, 이렇게 중간에 애들이 이렇게 많이 비어졌어요. 그러니까 얘네들이 어느 날 죽었어요. 제가 이렇게 한눈 파는 <laughs> 사이에. 어, 얘네들도 사랑을 받아야 될 것 같아요. 사랑을 받아야 잘 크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얘네들이 처음에는 관심도 없고 그래서 제가 어, 방치를 했더니 이렇게 죽어가지고 <laughs> 그래서 지금 자리에 있던 자리에 있는 애들을 이렇게 빼주겠습니다. 진짜 오빠가 실하게 잘 키워서 줬는데, 아, 오빠가 진짜 몸이 안 좋은데 빨리 낫으면 좋겠어요. 이렇게 해서 얘네들을 한번 심어 볼게요. 얘네들 이렇게 띄어서 심으면 잘, 우리 다육이 같은 경우는 잘 크는데 얘는 한 번도 안 해봐갖고 모르겠어요. 너무 작아서 제대로 클래나 모르겠어요.
오빠가 난이고 키우던 난 종류나 여러 가지 이렇게 나무들을 줬어요. 근데 우리 집 와가지고 자리를 못 잡고 죽은 애들도 있고 겨우 지금 살아있는 애들도 있고, 어, 제가 그 걔네들은 잘 관리를 어, 못했어요. 그리고 신경, 걔네들은 신경이 그쪽으로 안 가더라고요. 이 다육이가, 제가 다육이를 좋아하다 보니까 다육이만 심게 됐는데, 걔네들은 그나마 그래도 작년 여름에 힘들었지만 잘 크고 있잖아요. 그리고 지금 장만대도 아주 잘 크고 있어요. 진짜 작년에 비해서는 너무 진짜 얘네들이 잘 커주고 있어가지고 너무 고맙고 고맙죠. 그래서 이렇게 빼곡히 좀 꽂아서 이제 번식이 될지 이제 궁금하네요. 잘 커졌으면 좋겠네요. 제가 나중에 이름을 찾아서 어, 올려드릴게요. 아, 밑에 두 개가 떨어졌다. 이렇게 심어주면 빼곡하게 나오겠죠? <laughs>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이 아이들을 심어봤습니다. 자, 한번 확대해서 보여드릴게요. 여기 이 조그만 아이들이 잘 컸으면 좋겠어요. 아, 날씨가 지금 따끈따끈합니다. 제가 오늘 날씨가 좋은 하늘을 찍어가지고 앞에다가 붙여서 올려드릴게요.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